수면 조절하기가 되게 힘들었어. 계속 찍고 있나?
네. 언제까지 언제까지 찍죠?
버스를 맨날 자주 타, 타고 다녔어가지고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그냥 버스 타고 다니면서 이 만나 뵙는 이제 시민분들과도 인사도 좀 하고 이야기도 좀 하고 그냥 이렇게 살고 싶어요. 네, 뭐 지하철도 마찬가지고.
귀여워. 곰돌이 같이 앉아있네.
조금만 해.
같은 선생님
그래? 아, 눈 많이 크겠다.
이게 왜냐면 밑에서는 더 무서울 것 같아.
팔다리가 길어가지고 엄청 크겠어.
올라올 수 있어? 시작됐다. 발냄새.
그리고 사이사이 점 찍은 거 봐. 가 아니라 어떻게 찍게 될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뭐 연기를 하는 그런 뮤직비디오를 찍을래나?
네네.
아니면은 그냥 내가 노래하고 그걸 분위기만 맞춰, 만들어주시는 그런 영상을 찍게 될 것인가.
네.
제가 원래 또 노래할 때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노래하는
네. 저- 편하게 그럼 하시는 걸로 하시면.
집중력, 집중도가 확, 확 몰입이 되네요.
음.